다음 중 가장 효과적인 영어 단어 학습 계획은 무엇일까요? 만약에 오답을 고르신다면 우리 아이 영단어 공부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1번, 공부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 동안만 한 번에 집중 학습하는 것. 단어수 기준이 아니라 공부 시간 기준. 예를 들어서 30분을 공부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4시부터 4시 반까지 한 번에 공부하는 거죠. 2번, 하루 공부 단어 분량을 정해놓고 될 때까지 한 번에 집중 학습하는 것. 자, 이거는 시간 기준이 아니라 오늘 20개를 하겠다 그러면 20개를 다 암기할 때까지 한 번에 학습을 하는 거죠. 3번, 공부 시간을 정해놓고 여러 번 나누어서 분산 학습하는 것. 자, 마찬가지로 공부 시간 30분이면 30분, 1시간이면 1시간 동안에 여러 번 나누어서 한다라는 거죠. 4번, 하루 공부 단어 분량을 정해놓고 여러 번 나눠서 분산 학습하는 것. 자, 정답은 몇 번일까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학부모를 위한 실천적인 교육 전문 채널 교집합 스튜디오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권태형 소장입니다. 자, 우선 1번부터 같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 동안만 한 번에 집중 학습한다. 단어수 기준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를 들어서 오늘 하루 30분 동안 영단어 공부를 해야지 하고 정하고 4시부터 4시 반까지 시간을 나누지 않고 한 번에 학습을 쭉 하는 겁니다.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매일 공부하게 되는 단어 수는 조금씩 달라질 수 있겠죠. 이 계획의 최대 단점은 시간만 때우는 상황이 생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차피 시간 중심이니까요. 게다가 한 번에 집중해서 공부해야 하니까 암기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땡! 1번은 오답이었습니다. 다만 영단어 학습을 이제 시작하는 초등 저학년의 경우에는 1번으로 시작하는 게 나쁘지 않습니다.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적고 또 정해진 시간대에 해야 계획을 우선 이행할 수도 있기도 하니까요. 다만 적응만 조금 되면 탈피해야 하는 방법입니다. 자, 2번을 분석을 해볼까요? 하루 공부 단어 분량을 정해놓고 될 때까지 한 번에 학습을 한다. 자, 시간 기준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2번은 시간이 아닌 단어 수부터 정해놓고 마찬가지로 한 번에 다 암기될 때까지 쭉 공부하는 방법입니다. 공부하는 단어의 난이도에 따라 매일 공부하는 시간이 조금씩 달라지겠죠. 이번의 문제는 1번과 마찬가지로 한 번에 앉아서 집중학습을 한다는 점입니다. 중장기 기억에 남는 효율이 떨어지게 되죠. 따라서 2번도 땡! 정답이 아닙니다. 다만 시간만 때우는 것이 아닌 정해진 단어 분량을 끝내야 하는 전략이니 이런 면에서는 좋은 방법이네요. 이 방법은 중고등학생에는 맞지 않고요. 다소 쉬운 수준의 단어를 학습하는 초등생이 거쳐가는 방법으로는 괜찮습니다. 자기주도적으로 여러 차례 나눠서 학습하기엔 아직 무리가 있으니까요. 자, 3번.
공부 시간을 정해놓고 여러 번 나눠서 분산 학습이라고 말씀드렸죠. 예를 들어서 하루에 30분씩을 한다. 그러면 5분씩 끊어서 6차례 혹은 6분씩 끊어서 5차례 이렇게 공부가 가능하겠죠. 짧게 나눠서 여러 차례 학습을 하여 효율을 극대화하는 전략입니다. 다만 공부 시간의 길이를 정해놓고 하다 보면 오늘의 목표 단어수를 완수하지 못할 경우가 자주 생기겠죠. 따라서 이 방법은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온 학생들이 복습하는 용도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또는 낼 수 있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제한되어 있는 경우에도 활용하면 좋겠죠. 따라서 3번도 일반적인 경우에는 추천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답. 자, 4번입니다. 하루 공부 단어 분량을 정하고 여러 번 나눠서 분산 학습을 한다. 예를 들어 오늘 하루 30개의 목표를 정하고 5분 또는 7분씩 나눠서 암기가 될 때까지 여러 번 나눠서 학습하는 방법입니다. 중등생은 강추, 고등생은 무조건 이 방법으로 학습해야 됩니다. 시간이 아닌 단어 수가 기준이 되어야 꾸준히 영단어를 쌓아갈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시험도 쳐야 되잖아요. 자, 나눠서 해야 효율을 또 극대화할 수도 있죠. 한 번에 앉아서 아무리 집중한다고 해도 암기 정도와 집중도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 방법을 실행하려면 하루하루 학습 패턴이 계획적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초중생들은 바로 적용하기에 다소 어려운 학생들도 있겠죠. 그러나 결국 이 4번으로 귀결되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 아이는 몇 번에 머물러 있나요? 이 영상을 아이와 함께 다시 시청해 보시고 지금 수준과 상황에 딱 맞는 영단어 학습 계획을 다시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 영단어 교재 선택과 영단어 학습 성향 영상 못 보셨다면 위 카드를 클릭하셔서 꼭 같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영단어 학습은 단순 암기가 아니라 과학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